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2025년 2월 19일 수요일이고요. 지금은 오전 10시 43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도지코인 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도지코인 둘러싼 내용들이 상당히 많지만 그 기대감이 가격에 전혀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더 이상 재료로 기대감이 작용하지는 못하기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도지에 대한 추세 언제 다시 살아날 수 있으며 지금 어떤 일정이 있길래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시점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매하시면서 수익 보기 좋은 종목이나 개인적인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제 개인 번호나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면 100% 무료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9달러까지 급등 가능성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한 가격적인 기대감은 전혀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건 도지코인 보유자들이 피부로 직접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재료든 기대감이 있어야지 이게 선반영이 나타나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대부분의 내용들을 알고 있죠. 더 이상 알고 있는 내용은 재료로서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선반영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인데, 이게 투자에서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을 항상 경계하기 때문에 선반영이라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이게 악재든 호재든 둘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미 여기서 나타났던 상승은 우리가 알고 있는 호재를 선반영한 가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구간에 대한 기간 조정을 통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지 추세 전환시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얘가 지금 변곡 라인인 400 구간 이탈시키는 것에 대한 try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시장이 보내는 시그널입니다. 아직 뚜렷한 시그널이 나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지금은 무조건 방망이 짧게 잡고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트레이딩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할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도지에 대한 변곡 라인이 현재 400원, 500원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전에도 보시면 여기는 저항의 역할을 했고요. 이 구간에 안착을 하면 상승이 시작되고요. 이 구간이 이탈되면 저항으로 작용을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지로 잘 쓰다가 이탈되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 밑으로 완전히 밀린다면 추가 하락 이후 반등 나왔을 때도 400원 구간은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는 400원을 회복하면서 500원에 대한 try가 바로 나와주는 것인데, 지금 얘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저점 또한 이렇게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승이 좀 제한된 모습으로 보일 수 있다. 지금 이 부분을 우리가 반드시 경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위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이런 시그널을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대응 힘드신 분들 저 김태훈 트레이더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이런저런 코인들을 갖고 있어서 또는 물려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아래 번호로 여러분 상황을 저한테 정확하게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이건 가져가세요, 이건 손절하세요, 이건 추가 매수하세요 정확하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번 장에서 여러분들 손해보시지 않도록 포트 정리 제가 싹 해드릴 거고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충분히 답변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